마트에 가니까 마늘쫑이 많이 나왔더라고요. 그리고 좀 저렴해요. 그래서 한번 사봤습니다. 오늘 마늘쫑 고추장 무침 한번 해볼게요. 자, 마늘쫑은 400g 돼요. 거의 손질 다 했어요. 몇 개만 남겨놓고. 자, 봉우리 밑에까지 이렇게 잘라주세요. 요 위에는 질겨요. 볼록한 데 밑에까지 다시 씻어서. 자, 이래가지고 한 4~5cm 자기 먹기 좋게끔 잘라주시면 돼요. 똑같이 놓고, 자, 물 1리터 넣어주시고 천일염 반 스푼. 자, 이제 데쳐줍니다. 자, 1분만 데칠게요. 이제 건집니다. 자, 물에 헹구지 말고 이렇게 물기 빠지게 채반에다가 건져 놓으세요. 쉽게끔. 자, 고춧가루 한 스푼, 진간장 한 스푼, 멸치액젓 한 스푼 반, 매실액 한 스푼, 고추장 한 스푼, 두 스푼, 맛술 2스푼 넣으세요. 넘었어. 그리고 조청 한 스푼, 두 스푼. 한번 불 켜서 한번 끓여줄게요. 자, 이제 전체적으로 팔팔 끓으면 이제 끕니다. 자, 고춧가루 한 스푼 더, 이제 그러면 2스푼 들어갔어요. 이 물기 용도는 고춧가루를 하면 돼요.
자, 이제 물기 없이 싹 다 말랐어요. 이럴 때 이제 넣어서 무쳐주시면 돼요. 여기다가 이제 마지막에 통깨, 잠깐만, 참기름 한 스푼 넣어주세요. 참기름 찌꺼기가 하나도 없네. 좋다. 짜도 안 하고 딱 좋다. 먹어봐라.
음.
조청으로 하니까 맛있지?
하나도 안 짜.
안 짜?
딱 좋다.
맛있다.
간이 딱 됐어. 맛있다.
조금 씹는 식감이 있고 좋지? 물렁한 거 좋아하시는 분은 좀 더 삶으면 되고, 이거 조금 식감이 있어야지. 그래서 이게 안 매워.
하나도 안 맵다.
이거 삶으면. 날굴로 하면 매운데 살짝 데치가 하면 하나도 안 매워.
음. 하나도 안 매워요.
연해. 이게 지금 막 나오는 거라서. 맛있지?
음. 음.
밥도둑이야.
맛있다.
밑반찬으로 이래 하세요. 이거 3,000원도 안 해요. 한 다발.
싸네.